원래 사람 성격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당신을 내 아래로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간의 의리가 가장 길고 가장 쫀쫀하게 유지될 때가 언제인지 아나요? 서로가 서로를 진심으로 챙겨줄 때, 개인적으로 고마운 게 많은 친구일 때, No, 둘 사이에 정확한 이익관계가 유지될 때예요. 안녕하세요, 석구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친구가 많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쉬는 날 그냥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친구라고 하면 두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본다면 굉장히 적은 숫자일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저는 살면서 그렇게 많은 친구들을 옆에 둔다는 게 그렇게 큰 이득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사람에 따라 누군가는 옆에 친구가 많아야지 그것들이 인맥이 돼서 내가 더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변에 있는 그 많은 친구들이 전부 다 괜찮은 친구일 거라는 확률은 미지수죠. 오히려 인맥이랍시고 사람 안 가리고 안 재고 이 친구 저 친구 다 옆에 뒀다가 나중에는 내 주변을 조성하고 있는 부정적인 친구들의 영향 때문에 삶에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꽤나 다분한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은 친구가 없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잘못된 친구 관계와 인간관계 속에서 잘못된 사람들을 굳이 내가 상처 입어가면서 옆에 두는 사람들을 위한 좋은 친구를 골라내는 처세술이자 나쁜 새끼들, 아니 나쁜 친구는 걸러내는 꿀팁입니다. 더 이상은 그만 속고 쓸데없는 인간관계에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손절해야 할 친구 유형 첫 번째, 남의 고민을 지 고민으로 찍어 누르는 친구. 친구 사이에 힘든 걸 털어놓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또 내가 털어놓는다고 해서 들어주는 저쪽에 반드시 답을 줘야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혹시라도 내가 털어놓을 때마다 답을 바라면서 털어놓는다면 그런 경우는 오히려 털어놓는 내 쪽이 더 피곤한 사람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이런 일이 있었으니 이렇게 됐다 하는 식으로 툭 던지는 말로 시작하여 가벼운 위로나 공감 혹은 짧은 어드바이스로 대개 친구 간의 고민 상담이 이루어지죠. 근데 이 가벼운 룰조차 인용할 수 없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내가 어떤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지는 그거보다 더 큰 일이 있다면서 자기의 고민으로 상대의 고민을 찍어 누르는 새끼들이 있죠. 야, 넌 지금 행복한 줄 알아. 야, 차라리 네가 낫지. 야, 사람들 다 힘들어. 야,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나 어제 무슨 일인지 말해줄까? 정말 놀라운 어드바이스죠. 그럼 과연 그 대답을 들은 상대방은 아, 쟤는 나보다 더 큰 일을 겪고 있으니까 내 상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죠. 네가 겪은 일과 내가 겪은 일은 다른 일이에요. 그리고 네가 힘든 것과 내가 힘든 것도 다른 거예요. 뭐 상대가 맨날 하는 것도 없이 맨날 힘들어하고 빈둥빈둥거리는 찡찡이라면 한 번씩은 이렇게 받아치는 것도 좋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나한테 얘기 안 할 테니까. 어떤 친구가 나의 고민을 지 고민으로 찍어 누르고 있다면 그 친구에게는 경제적인 것 혹은 비즈니스적인 것에 대한 이득은 얻을 수 있을지언정 결코 정신적인 공감이나 정서적인 위로는 얻을 수 없다라고 전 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내 걱정을 하는 친구. 이건 살짝 뒷담과도 비슷한 건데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내 걱정을 해준다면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맛보기로 보여드리면 마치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야, 이번에 석구리 걔 완전히 망했다는데 그거 어떡하냐. 야, 이번에 걔 팀장님한테 완전히 찍혔잖아. 이제 걔 회사 생활 어떻게 하냐. 아, 걱정으로 둔갑한 뒷담입니다. 진짜 그 사람이 걱정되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하고 싶다면 일단 그 사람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굳이 다른 사람 앞에서 꺼낼 이유가 없죠.
내면 깊은 곳에서는 그가 고꾸러져 가는 게 재밌고 통쾌한 겁니다. 정말 그 사람을 걱정하는 친한 친구라고 한다면은 누가 물어보기 전까지는, 또 누가 물어보더라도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설명하진 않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식의 뒷담은 그 사람과 아예 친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적당히 대면대면 알거나 적당히 대면대면 친한 사람들이 이런 식의 뒷담을 더 좋아해요. 제 짧은 경험상 단기간에 가장 빨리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 인간 유형이므로 이런 식의 친구들도 점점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뒷담이란 유능한 사람보다 대개 무능한 사람들의 전유물이고, 인간은 현재 자신의 삶이 재미없고 불행하다고 느낄 때 남의 삶과 이야기에 과도하게 귀를 기울이는 습성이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별로 내 인생에 그렇게 큰 도움을 줄 것 같은 친구는 아니란 말이죠. 이어서 세 번째, 자신의 가치관을 강요하는 친구. 사람마다 성향과 가치관은 모두 다릅니다. 뭐 같다면 좋겠지만 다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친구는 될 수 있거든요. 뭐 서로 민감한 부분 공격하지 않고 그냥 그런갑다고 대충대충 넘어갈 수 있다면 그 두 사람은 충분히 다른 곳에서 공감대를 찾을 수 있다고 전 보거든요. 근데 마치 그 자리에서 나는 내가 생각하는 이 이론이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치나 종교에 너무 많이 매몰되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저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정치인이나 종교인이 아니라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별로 본인 삶에 재미가 없으니까 자꾸 별것도 아닌 거에 과하게 몰입하고 있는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간혹 술만 마셨다 하면 세상의 모든 자리가 다 백분 토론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정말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백분 토론. 뭐든 그렇게 과몰입하고 있는 사람을 옆에 둬봤자 좋을 일은 없다고 봅니다. 이어서 네 번째, 의리를 강요하는 친구. 어, 여기선 조금 더 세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사람과 사람 간의 의리가 가장 길고 가장 쫀쫀하게 유지될 때가 언제인지 아나요? 서로가 서로를 진심으로 챙겨줄 때, 개인적으로 고마운 게 많은 친구일 때, No, 둘 사이에 정확한 이익관계가 유지될 때예요. 뭐 이익관계라면 일이나 비즈니스적인 부분도 분명히 크겠지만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그저 심리적인 안정이나 위로, 이런 것도 멀리 본다면 정서적인 이득인 거예요. 비즈니스적인 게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적어도 이런 거라도 쭉 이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의리가 더 오래 가는 겁니다. 근데 간혹 의리를 강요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우리가 그저 예전부터 오래 알아온 친구라는 이유로, 또 어느 곳에 잠깐 같이 일했다는 이유로, 한 그룹에 같이 섞여 있었다는 죄로 나도 너에게 이만큼을 할 테니까 너도 나에게 이만큼은 해야 돼 라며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유형이죠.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나 친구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제가 가장 친구관계나 인간관계에 예민했던 시기에는 어떻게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내 주위에 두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쫓아다니고 맞춰주고 그랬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오래 유지됐을까요? 아니에요. 어느 날 내가 잠깐 힘을 푸는 사이에 고작 그 잠깐 사이에 몇 명이 이탈해 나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로 인해 친구관계에 큰 현타가 온 어느 날 저는 그냥 친구고 뭐고 다 쌩까고 그냥 내가 해야 될 일만 열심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일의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제 일이 좀 잘 풀려나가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인맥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항상 누군가와 섞이기 위해 쫓아다니기만 했던 제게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먼저 올 때도 많아졌고, 또 기존에 알던 친구들도 더 가깝게 다가오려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너무 슬픈 현실 아니냐고요? 전혀요. 전 이게 오히려 인간관계의 본질이라는 걸 그때 깨달아 버렸어요. 인맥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내가 나 할 것만 똑바로 하고 그 할 것에서 성과가 보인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은 절대 나를 떠나지 않아요. 왜냐? 난 저들에게 분명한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됐거든요. 또 저 사람과 내가 쌩까면 오히려 저 사람이 더 손해일 거거든요. 그걸 알고 나서부터는 의리에 크게 연연하지 않을 뿐더러 사람 관계에 대한 묘한 자신감까지 붙었었어요. 연애든 의리든 공짜로 이루어지는 건 없더라고요. 내가 내 가치를 갈고 닦고 내가 내 가치대로 움직이면 어느새 몰랐던 사람들도 다가오게 되고 어느새 생각지도 않았던 기회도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니 의리를 강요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내게 의리를 지킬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것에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어요. 친구든 연인이든 모든 인간관계는 그 순간에 역전합니다. 이거 진짜예요. 손절해야 할 마지막 친구 유형 다섯 번째, 아직 사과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친구. 원래 사람 성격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전 딱 두 가지라고 봐요. 첫 번째는 그냥 당신을 내 아래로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쟤보단 더 위에 있지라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정도의 실수는 내가 무시해도 돼라는 생각이 머리에 깊게 박혀 있거나, 혹은 사과를 하면 내 자존심에 금이 간다라고 생각하는 지나치게 자격지심이 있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경우 딱 이 두 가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전 봐요. 잘못을 했으면 최소한의 미안함의 표현 정도는 할 줄 아는 사람을 옆에 두시기 바랍니다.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고마움의 표시보다는 미안함의 표시거든요. 그러니 제발 연애든 인간관계든 염치를 아는 사람을 옆에 두시기 바랍니다. 지가 잘못한 상황에서도 단 일도 눈치 보지 않고 뻔뻔하게 구는 사람들은 일단 기본 베이스가 여러분을 동급으로 생각하고 있지도 않다는 소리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차라리 손절해야 나을 다섯 가지 친구 유형이었습니다. 끝으로 친구 없어도 잘 살 수 있고요. 또 친구 없다고 힘들어하는 사람은요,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친구 많아도 힘들어할 사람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